안녕하세요, 미션파파입니다. 자, 요즘에 날씨도 좋고 나들이도 많이 다니실 겁니다. 그리고 이번에 주니퍼가 출시되고 나서 또 많은 분들이 출고를 받고 새 차를 타고 많이 다니시면서 궁금한 점도 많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. 그래서 오늘 테슬라 전기차에 대해서 궁금증을 조금이라도 풀어드리고자 오늘은 준비한 거, 배터리가 0%일 때 몇 킬로나 갈 수 있을까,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저도 직접 경험을 했고 실제로 여기 계기판에 0km라고 찍히고 나서 운전을 해서 충전소까지 가는 경험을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뭐 핸드폰도 그렇잖아요. 배터리가 0%가 되면은 핸드폰이 자동으로 꺼지고, 사실 0%에 가까워지면 핸드폰 성능이 조금씩 느려지기 시작하다가 뭐 0%가 되기 전에 꺼지는 경우도 있고, 뭐 0%가 돼가지고 꺼지는 경우도 있고, 그 0%가 딱 되면은 바로 꺼져 버려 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잖아요. 그런데 전기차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. 전기차는 배터리 <laughs> 0%가 되어도 움직일 수가 있어요. 사실 이제 이론적으로는 배터리 0%가 되면 움직이면 안 되지만, 아마도 이 전기차 회사에서는 배터리가 0%가 되는 만일의 상황, 최악의 상황에 대비를 해서 배터리 여유분을 좀 남겨놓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여기 계기판이나 여기 차량에 표시되는 모든 것들이 0%라고 표시가 되더라도 우리가 실제로는 운행을 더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적게는 1, 2%에서 많게는 3, 4%까지 운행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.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저도 실제로 배터리 0%, 주행 가능 거리가 0km에서부터 한 6.5km 정도를 이동을 해가지고 슈퍼차저에 도착을 해서 충전을 했습니다. 지금 이제 자료 화면 옆에 보시면은 배터리 0%에서부터 슈퍼차저에 도착을 해가지고 충전하는 모습까지 자료 화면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자, 그런데 저는 이제 6.5km 정도를 운행을 하면서 제가 경험을 하면서 이제 영상으로 짤막하게 자료를 <laughs> 남겨놨습니다. 그런데 제 지인 중에는 0km에서 10km 이상 가신 분들, 그리고 20km까지도 가봤다는 사람이 있습니다. 여름이나 봄, 가을이 아니라 겨울에 20km 이상도 갔다는 거죠. 20km 정도면은 뭐 차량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제 차를 기준으로 한 4.5에서 5km 정도가 1%로 찍힙니다. 20km면은 배터리가 무려 4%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 배터리가 실제로는 0%라고 찍히더라도 유휴 배터리가 한 3, 4% 정도는 여유가 있다. 그래서 운전을 10에서 20까지는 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물론 20km는 굉장히 위험한 거리죠. 만약에 슈퍼차저를 꼭 가야 된다면 슈퍼차저까지 20km가 남았다. 근데 배터리 0%다. 굉장히 불안하기 때문에 주변에 가까운 충전소 아무데나 가서 충전을 할 것을 권장해 드리고, 그렇지만 슈퍼차저가 10km 이내다. 목적지까지 가서 남는 배터리 용량이 마이너스 1% 또는 마이너스 2%다. 배터리 0% 상태에서도 목적지까지 갈 수 있다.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물론 언제든지 배터리를 좀 더 여유있게 두고 운전을 하는 게 좋겠지만, 장거리 운행을 하거나 뭐 캠핑을 하거나 어디 갔을 때 배터리를 좀 타이트하게 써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럴 때 배터리가 0% 되더라도 너무 쫄지 말고 그래도 우리가 5에서 10km 정도는 운전할 수 있을 것이다, 이런 마음으로 운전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배터리 0%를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제가 계산했을 때는 목적지까지 가고 나서 거기서 좀 놀다가 이제 이동을 하기 전에 충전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충전소까지 거리를 계산했을 때 여유가 있었어요. 그런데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에어컨도 많이 틀고 뭐 여러 가지 차 안에서 이제 배터리 소모가 좀 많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배터리 0km, 0% 상태로 이제 슈퍼차저까지 가는 그런 경험을 했었는데, 그래도 가장 좋은 거는 배터리를 항상 여유 있게 충전을 하고 <laughs> 다니는 게 정신 건강으로 가장 좋겠죠. 그리고 중간에 만약에 가다가 배터리 0km 상태에서 멈췄다, 그러면 긴급 출동 서비스 불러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차를 띄워서 충전소까지 가야겠죠. 뭐 그렇게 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진짜 배터리 0%가 되어서 차가 못 움직이는 게 아닐까, 이렇게 이제 약간 두려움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실제로 전기차는 배터리 0%, 0km 상태에서도 최소 5km 정도, 제가 듣기로는 뭐 10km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가는 것 같고요. 뭐 최대 20에서 한 25km 정도까지도 가는데 그 정도까지는 테스트 해보기는 너무 극한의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러면은 배터리 0km 상태에서 주변 충전소 상태를 그 정도까지 계산을 해서 전기차 생활을 하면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오늘 영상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. 오늘 이야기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